자, 수학적 귀납법. 첫 번째로 수열의 귀납적 정의. 뭐라고? 수열의 귀납적 정의. <clears throat> 예전에 이걸 뭐라고 불렀죠? 점화식이라고 해서 들어는 봤지? 이해돼요? 네, 이거 되게 간단해졌어요. 자, 첫 번째로 기본 점화식이라는 게 있는데 무슨 점화식? 그냥 선생님 그냥 점화식이라고 이름 붙일게요. 요즘 안 쓰는 용어긴 한데 간단하니까. 자, 기본 점화식의 1번 등차를 나타내는 점화식이 있어요. 뭐라고? 등차를 표현하는 점화식들. 뭐냐? 이거죠. an 더하기 1에서 못 빼. an을 뺐더니 이렇게 일정하대. 맞죠? 예, 그럼 이거 읽어봐. 차가 일정해 이렇게 읽어버리면 되지? 차가 일정해, 그지? 차가 일정해 이렇게 읽으라고. 그럼 등차 수열, 그죠? 공차가 B인 등차 수열. 이렇게 써있을 수도 있죠. an 더하기 1은 an에 더하기 d. 이건 어떻게 읽을 거야? D를 더하면 다음항. 알겠지? D를 더하면 다음항. D를 더하면 다음항. 등차 수열이지? 이해해요? 어? 자, an 더하기 2배의 an 더하기 1은 an 더하기 an 더하기 이건 뭐야? 등차 중항이지? 맞아요? 이건 등차 중항 알고 있죠? 등차 수열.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써있을 수도 있어. an 더하기 1 빼기 an은 an 더하기 2 빼기 an 더하기 이렇게 써있을 수도 있어요. 이건 어떻게 읽을 거야? <clears throat> 이렇게 정리하지 말고 차가 같다네. 그지? 등차 수열. 뭐가 같다? 차가 같다네. 등차 수열 이렇게 읽으라고. 알겠지? 그래서 등차 수열은 요렇게 네 가지야. 네 가지. 이해하노? 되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등비수열. 자, an 더하기 1 나누기 an은 r이래. 뭐야? 읽어봐. 어떻게 읽으면 돼? B가 일정해. 알겠지? 비율이 일정해. 알겠어? 비율이 일정해. 등비수열. 이해하죠? 네. 자, an 더하기 1은 r 곱하기 an. 읽어보세요. 어떻게? An 더하기 1은 r 곱하기 an. R 곱했더니 다음항. R 곱하면 다음항. 등비수열이죠? 이해하죠? 그 다음에 an 더하기 1의 제곱은 an 곱하기 an 더하기 등비 중항이죠? 그 다음에 an 더하기 1 나누기 an은 an 더하기 1분의 an 더하기 2. 그 뭐야? 비율이 같대. 알겠어? B가 같아. 등비수열. 이해하노? 이해하죠? 옛날에 비례식 배울 때 1대 A 이렇게 있으면 얘랑 똑같은 표현이 a분의 1이거든. B. 그래서 이걸 분수를 B라고 읽는 거야, 선생님이. 이해해요, 안 해요? 이해하지? 오케이, 오케이. 기본 점화식.
그 다음에 두 번째 응용정화식 해서 <clears throat> 자주 나오는 거 1번. 자, A의 n 더하기 1은 AN 더하기 FN. <clears throat> 자, 이건 뭐야? 이거 아까 어떻게 읽었어? D를 상수를 더하면 다음항, 상수를 더하면 다음항. 이해하지? 근데 얘는 뭐야? N에 관한 식을 더하면 다음항. 이렇게 읽으면 돼. N에 관한 식을 더하면 다음항. 그지? 이거 어떻게 다루라 배웠어? 자, 이렇게 나열해. 선생님처럼 나열이 익숙해져야 돼. 수열은. 알겠죠? 쟤를 빼고는 나열이 익숙해져야 돼. 다. 알겠죠? 여기서 나오지? 이건 3점짜리밖에 안 나와. 알겠죠? 예. 자, 여기서 뭐 이거 이제 읽어봐. A1에서 얼마 더하면 1이 넘어가? F1 더하면 넘어가네? 맞지? A1에다가 F1 더하면 A2 아니야? 얼마 더하면 넘어가? 얼마 더하면? 얼마 더하면 넘어가? 서진이. F 집중하세요. F2 더하면 넘어가지? 맞죠? 얼마 더하면 넘어가? F3 더하면 넘어가네? 얼마 더하면 넘어가? Fn-1 더하면 넘어가지. 이해돼? 이렇게 쓰고 나면 여기다가 이걸 다 더하면 이 새끼 아니야? 이해해 안 해? 아니 여기다가 얘 더하면 얘래매. 여기다 얘 더하면 얘고, 여기다 얘 더하면 얘래매. 그럼 여기다가 얘네 더하면 얘고, 여기다 얘네 셋 더하면 얘지? 이해해 안 해? 그죠? 그래서 이런 식이 있었을 때 AN은 A1에 AN은 A1에 더하기 F1, F2 해서 어디까지? Fn-1까지 더하면 되겠네. 이해해 안 해? 니네가 이제 익숙해지면 2단계가 skip되고 이렇게 오면 완전 금상첨화야. 이해돼 안 돼? 뭔 소린지 알겠지? 다시 FN을 더하면 다음항 이랬을 때 야! FN을 더하면 다음 했을 때 이렇게 나열하란 말이야. A1, A2, A3, A4, AN. 알겠죠? 그럼 F1 더하면 F2 더하면 F3 더하면 Fn- 더하면 넘어간다고. 이해해? 그래서 여기서 이걸 쫙 더해오면 이 새끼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되지. 이해하죠? 이해하지? 이거 옛날에 축차 대입 후 변변 더한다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을 거야. 알겠죠? 걔는 이제 이걸로 고쳐. 알겠죠? 이게 훨씬 더 빠르고 이게 응용 문제 풀 때 더 좋아. 됐죠? 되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이런 것도 있죠. AN 더하기 1은 AN 곱하기 FN. <clears throat> 자, 이거 봐봐. 이거 뭐? R 곱하면 다음항, 상수 곱하면 다음항, 그지? 상수 곱하면 다음항. 자, 이 새끼는 뭐야? N에 관한 식 곱하면 다음항. 이해하지? N에 관한 식 곱하면 다음항. 이것도 어떻게 하는 거야? 얘랑 똑같다. 똑같아. A1, A2, A3, 땡땡땡땡땡, AN 이렇게 놓고 얼마 곱하면 넘어가? F1 곱하면 넘어가네? 맞지? 얼마 곱하면 넘어가? F2 곱하면 넘어가지?
이해해? 너 얼마 곱하면 넘어가? F n-1 곱하면 넘어가네? 이해하죠? 그러면 여기다가 얘 곱하면 얘고 여기다가 얘네 곱하면 얘지. 이해해 안 해? 그죠? 그래서 얘도 AN은 A1에 F1, F2 댕댕댕댕댕 곱하기 FN. 이해하노 안 하노? 이해하지? 이해하죠? 알겠어 모르겠어? 예, 너 이해돼? 이해되죠? 자, 여기에 이제 제일 많이 쓰이는 게 뭐야? 여기 제일 많이 쓰이는 거. 여기 제일 많이 쓰이는 게 뭐야? 이거야. 이거 결국 써보면 뭐 이런 형태. 여기 제일 많이 쓰이는 거. 이런 거 기억나지? 시그마 K는 1부터 지금 n-1까지죠. 이렇게 내가 바꿨어. FK인데 제일 많이 쓰이는 새끼가 니네가 봤던 새끼야. 봤던 새끼. 어떤 새끼? 이런 거. K분의 1 마이너스 이런 거 기억나지? 맞아 안 맞아? 맞죠? 그러면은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다 1 넣고 여기다가 n-1 넣는 거죠. 이렇게 남는 거지. 알겠어? 이렇게 더하기 텀일 때는 중간이 막 이렇게 지워지는 형태들이 제일 많이 나와. 알겠죠? 그 다음에 얘는 여기가 다 곱하기잖아. 그지? 얘는 이런 형태들. 2분의 1, 3분의 2, 4분의 3 이렇게 가서 n분의 여기 n-1까지죠. 맞죠? n분의 이런 형태. 알겠어? 이런 거 나오면 여기는 쭉쭉쭉쭉쭉쭉쭉 죽지 이렇게. 이해해야 돼요. 봤던 형태들 맞지? 예, 요 자리가 요런 거에 나와. 알겠죠? 됐어? 자, 여기가 이제 교과서에 있는 내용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세 번째로 뭐라 그럴까? 기타 점화식이라고 해볼까? 자, 1번. AN 더하기 1은 3배에 이런 거 많이 봤지, 아주. 맞아, 안 맞아? 이런 거 많이 봤죠? 이게 A1이 1이야. 만약에 그럼 A 한 5쯤 구하래. 그럼 어떻게 하지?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얘기해보세요. 대입? 이걸 대입해서 풀면은 쓸 게 많아지니까 한국말로 바꿔. 선생님처럼 3배하고 1 더하면 다음항. 알겠지? 3배하고 1 더하면 다음항 이렇게 읽어버려. 알겠지? 그럼 A1은 1이잖아. 그 다음 건 뭐가 돼? 그럼 3배하고 1 더하면 4네. 이해돼? 그 다음에 3배하고 1 더하면 13이네. 그 다음에 3배하고 1 더하면 40이네. 그 다음 3배하고 1 더하면 121. 이거 이렇게 되는 거지. 금방 하지 이렇게 하니까? 3배하고 1 더해. 자, 그런데 요 정도는 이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런 건 어떻게 할래? A19 구하래.
그러면 이제 계산하기 벅차지죠? 맞아요? 예. 그러면 분명히 선택지에는 어떻게 돼 있어? 선택지에는 분명히 계산된 형태로 안 돼 있을 거라고. 계산된 값이 아니라 어떤 식의 형태로 돼 있을 거란 말이야. 맞아요? 그럼 그랬을 땐 어떻게 하는지 보자고. 이거 구하라 그러면. 알겠죠? 자, 이럴 때는 이렇게 하는 거야. 자, A 쓰는데 써 계산하지 말고 형태를 유지하는 거예요. 수열은. 알겠어? 규칙을 잡아 나갈 때는 계산하지 말고 형태를 유지하면서 쓰는 거야. 알겠지? 계산하지 말라 그랬어, 선생님이. 그럼 A3은 어떻게 해? 여기다가 3배 할 거 아니야? 여기다 3 곱해보세요. 또 3 곱하라니까 계산한 거에 3을 곱하는 게 아니야. 형태가 유지된 상태에서 곱하는 거라고. 3의 제곱 곱하기 1, 3 곱하기 1 이렇게 되죠. 3배 한 거죠 이게? 맞아 안 맞아? 여기다가 3배하고 1 더하라며. 이해해? 이해하지? 오케이. 자, 그다음 보세요. A4 또 보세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A4? 여기다 몇 배하고 또 3배하고 3의 3승 1, 3의 제곱 1 더하기 3 곱하기 1 3배 한 거죠 이게? 여기다가 또 1 더하면 이 규칙 보여 안 보여? 규칙 보이지? 이해해? 그래서 A19는 어떻게 되죠? 3의 18승 3의 17승 해서 어디까지? 3 이렇게 더해버리면 되죠. 예? 이해해 너? 어? 집중. 이게 뭐야? 이게 등비수열의 합이지. 무슨 수열의 합? 등비수열의 합. 그죠? 그럼 3-1분의 초항 얼마? 1이고 3에 항수 몇 개? 19개. 이렇게 써있을 거라고. 선택지에. 이해했어 안 했어? 뭔 소린지 알겠지? 예. 자, 요게 1번. 지워도 되죠? 어? 많이 보던 놈이지? 예. 두 번째 것까지 할 줄 알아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점화식 2번. 이제 뭐야? 구간 점화식이라는 게 있죠. 무슨 점화식? 구간 점화식. 많이 봤어. AN 더하기 1은 2AN. 뭐 n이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알겠어? AN-1. n이 2보다 작을 때. 맞아? 이런 거 본 적이 있죠? 구간 점화식. 이해돼? 자, 이런 거 할 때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또 해봐. A1이 1이래. 그러면 뭐 A5쯤 구하래. 뭐 이것도 어렵진 않죠? 맞죠? 이거 어떻게 하면 돼? 1을 줬잖아? 그럼 집어넣어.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지금 어디야?
아니, n이 2가 아니라 an이 2죠. 미친 정신병자. 그죠? An이 an 이렇게 돼 있어. 되죠? 그러면 2보다 크면 2배 하라는 거고. 맞죠? 2보다 작으면 1배래잖아. 아, 1 더하래잖아. 맞아요? 이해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A2는 얼마야? A2는 여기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 새끼가 이거 아니야? 맞아? 그러니까 지금 나열된 수요가 2보다 작으면 1 더한 게 다음 항. 이해하지? 2보다 크거나 같으면 2배 한 게 다음 항. 이해해? 그럼 1이잖아? 그럼 어떻게 돼? 더해야지? 그럼 2죠. 그 다음 어떻게 돼요? 3에? 이해해 안 해? 알겠어? 이런 식으로 하면 되지. 이거 좀 잡아야 되겠는데? 초항을 좀 크게 놓자. 얘를 한 5쯤 놓고 여기 빼기로 놓는 게 낫겠다. 이걸 바꿔야 되겠네. 이렇게. 이걸 이렇게 하고 이걸 이렇게 하는 게 더 좋겠다. 이거 한 3쯤 하고 다시. 그럼 3이야. 해보자. 3이면 여기에 해당하지. 여기에 해당하지? 3은 2보다 큰 거 맞잖아. 여기에 해당하니까 1 빼. 그럼 2네. 여기에 해당하니까 그 다음 1이네. 그 다음에 2배 하지? 그럼 2네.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아, 이것도 2배 하지 말고 더 크게 하자. 한 4배 하자, 씨. 그러면 4지 4? 이해돼 안 돼? 그럼 요렇게 3, 2, 1하고 또 요렇게. 무슨 소리인지 알겠지? 요런 거. 돼야 안 돼요? 되죠? 자, 그 다음에 이게 1번 또 구간점화식에서. 자, 그 다음에 2번 이렇게 나왔어. 저렇게 있는데 A5는 3이라 딱 해놓고 A1 구하래. 이러면 이제 어려워지는 거거든, 니들 입장에서. 알겠어? 큰 쪽에서 작은 쪽으로 내려온단 말이야. 알겠어? 그럼 니들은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 작은 쪽에서부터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해. 알겠어? 작은 쪽에서 A가 2보다 작다면 뭐 이렇게. 그죠? 그럼 그거 나온 새끼가 또 2보다 큰지 작은지 또 나눠야 되지 그러면. <laughs> 맞아? 그래서 이런 거 할 때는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바꿔버리는 거야. AN은 하고 저 새끼 4분의 1 A에 n 플러스 1이죠. 요렇게 관계식 잡은 거야. 이해해 안 해? 이해해? 그러니까 내가 큰 쪽에서 작은 쪽이 나오게끔 식을 바꿔버리는 거야 지금. 이해하노 안 하노? 이건 AN이 2보다 작은 거지. 이해해? 근데 저 밑에는 어떻게 돼? AN은 AN 더하기 1에다가 1을 더하면 되죠. 이거는 AN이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됐지 여기까지. 자, 그래놓고 이제 5부터 시작하는 거야.
지금 여긴지 여긴지 모르잖아, AN이. 그러니까 A, 여기가 A4자리죠. 지금 여기가 A5고. 맞아 안 맞아? 요 새끼가 지금 요 상황인지 요 상황인지 모르지. 여기가 A5면, 여기가 A5면 여기가 지금 A4잖아. 요 상황인지 요 상황인지 모르니까 내가 두 개로 갈라놨잖아 지금. 이해도 안 돼. 그럼 5 들어가면 여기가 5야. 그럼 4분의 5죠. 근데 4분의 5 나온 게 요렇게 점검해 보면 되지. 맞아 안 맞아? 그럼 4분의 5는 2보다 작으니까 가능한 거죠. 이해해 안 해? 이해해? 어? 세준이 알겠어? 그 다음에 얘는 여기다 집어넣으면 5, 그 다음에 1 더하면 6. 어? 얘도 가능한 거네. 그럼 둘 다 가능하죠. 그럼 6보다 2보다 크니까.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했죠? 그 다음에 얘는 어때? 4분의 5야. 또 4분의 5. 4분의 5 또 4분의 1로 나눠. 그러면 16분의 얼마? 16분의 5. 어? 가능하네. 맞아 안 맞아? 가능하지? 이해해? 그 다음에 4분의 5 여기다 1 더하면 1 더하면 얼마야? 4분의 9. 2보다 커? 어? 얘도 가능하네. 이해돼 안 돼? 이해하지? 그죠? 그 다음에 6 4분의 6 4분의 6 2분의 3. 어? 이것도 가능하네? 맞죠? 그 다음에 1 더하면 7. 이것도 가능하네. 이해돼 안 돼? 이런 식으로 써나가는 거야. 알겠죠? 수열은 어차피 규칙을 찾아야 되는 상황이 많이 벌어질 거야 분명히. 알겠어? 앞에서 나왔던 계산으로 될 수 있는 거는 쉬운 거밖에 안 나올 거라고. 이해해 안 해? 뭔 말인지 알겠지? 됐죠? 오케이. 여기까지. <clears throat> 잘 정리해 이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SN하고 AN이 공존해. 공존하는 점화식. SN하고 AN이 공존하는 점화식. 알겠죠? SN하고 AN하고 공존하는 점화식은 어떻게? 어떻게? 이거밖에 이용할 게 없어. SN에서 SN-1 빼면 AN. 요 관계식밖에 이용할 게 없어요. 이 관계식을 이렇게 이용할 때도 있고 이렇게 이용할 때도 있는데 얘는 n이 2보다 크거나 같다. 알겠죠? 이것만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 알겠지? 그리고 하나만 더, 하나만 더. n에다가 1을 대입하는 경우가 있어요. 알겠죠? 요 SNN 이 점화식에다가 n에다가 1을 대입하는 거 하나 보여주자. SN은 AN, 2AN 더하기 1이야. 알겠죠? 이렇게 있을 때 여기다가 n에다가 1을 대입하잖아? 그러면 S1이지? 2A1 더하기 1이죠? 그러면 A1이 마이너스 1이라고 이렇게 잡아낼 수 있는 거야. 저 관계식만으로.
이해해 안 해? 이해했어요? 이해하지? 오케이. 그리고 sn-1 2an-1 더하기 1에서 둘이 이제 이렇게 빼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an이죠. 그 다음에 2배의 an 마이너스 2배의 an-1. 따라서 an은 3분의 2의 an-1이고 이게 n이 2부터라고. 알겠어? 그럼 n이 2부터니까 2항부터가 아니야. 여기 2 집어넣으면 여기 1항부터야 지금. 이해했어 안 했어? 그것도 조심하셔야죠. 2항부터 아니다. 이런 것들은 틀려갖고 오시면 안 돼요. 여기까지 알겠나 모르겠노? 여기까지 알겠지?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AN 요렇게 AN 더하기 1이 N이래. 어? 자, 연속한 항의 합이 n이래지? 또 AN 곱하기 AN 더하기 1은 3이래. 뭐 이렇게 연속한 항의 곱이 3이래. 알겠어? 이런 거 하면 그냥 쭉쭉쭉쭉 나열해도 괜찮고, 알겠죠? 뭐 해도 괜찮고? 나열해도 괜찮지. 나열. 알겠죠? 이거 보이면 나열. 나열하면 뭐야? A1 더하기 A2는 얼마? 1이죠. 맞죠? A3 더하기 A4는 얼마? 3이죠? 이렇게 나열. 이해돼 안 돼? 그죠? 또는 이렇게 나열하는 경우도 있어. A1 더하기 A2는 1, A2 더하기 A3는 얼마? 2, A3 더하기 A4는 얼마? 3. 이렇게 해서 나열해서 이거를 뭐 더하거나 더하는 경우, 이렇게 나열해서 여기서 이렇게 나열해서 더하는 경우. 물론 우측에 더 어려운 문제겠지. 이해해 안 해? 이렇게 하는 방식이 있고, 두 번째는 뭐 이런 건 좀 기술적인 건데 왼쪽이 더 좋아. 알겠지? 어? 근데 좀 멋있게 풀 수 있는 방법 하나 낮춰. an-1 an은 n-1이지? 이해해 안 해? 이래놓고 둘이 빼세요. 둘이 빼면 이거 죽을 거고, an 더하기 1에서 an-1을 빼면 1이죠. 이해해 안 해? 이건 뭐야? 홀수항의 공차가 1이죠. 짝수항의 공차가 1이죠. 라는 걸 알려주고 있죠. 건너뛰어가 뛰고 있잖아. 이해해 안 해? 그리고 여기서 요 새끼 때문에 n이 뭐부터야? 2부터라고. 이해돼야 안 돼요? 내가 n-를 쓰는 순간 그 새끼 n이 2부터야. 알겠지? 그러면 이거 2니까 1항부터 맞네. 이해해 안 해? 이해했어? 이게 A1, A2, A3, A4, A5 이렇게 나가는데, 이해하지? 이렇게 나가는데 요 새끼, 요 새끼, 요 새끼가 공차가 1이라고. 알겠어? 그 다음에 요 새끼, 요 새끼, 요 새끼가 공차가 1이라고 이렇게 알려주고 있는 거라. 이렇게 계산하면. 이해돼요? 안 돼요? 할 수 있겠지? 이해되죠? 요 정도만 알고 나머지 점화식 나오면 다 뭐야? 다 노동이야. 어쩔 수 없이. 알겠어요? 근데 노동을 할 때 뭐 하라고? 형태를 유지. 알겠어? 규칙을 찾기 위해서는 형태를 유지시켜주는 게 좋다고. 이해해요? 안 해요? 뭔 소리인지 알겠죠? 예. 형태를 유지시켜주는 게 좋다고. 그리고 이런 거 딱 나오면 이거는 규칙이 2야, 2. 규칙이 반복 단위가 2 이런 식으로 생각하셔도 괜찮죠. 반복 단위가 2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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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라는 거. 이해해? 되지? 됐어? 아우, 허리 아파. 자, 이번엔 수학적 귀납법. 박스 문제로 요즘엔 잘 안 나오죠. 그래도 안 하고 갈 수는 없고 내용만 좀 보고 갑시다. 자, 수학적 귀납법인데, 수학적 귀납법은 PN이라는 명제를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함을 보이는 거지? 맞아요? 맞죠? 이건 두 가지야. 등식 증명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부등식 증명하는 방법이 있어. 등식 증명, 부등식 증명. 자, 일단 시작은 똑같죠. 시작은 똑같아요. 시작은 n이 뭐일 때? 초기 값일 때 성립함을 보이죠. N이 초기 값일 때 성립함을 보이고, 두 번째 뭐하죠? 항상 if 여기까지 똑같아. k일 때 성립한다라고 가정하죠. 이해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둘로 나눠지는데, 자, 봐봐. 여기서 둘로 나눠지는데, 여기서 요렇게 n이 k 플러스 1인 상황을 유도하죠. 유도할 때는 등식의 성질, 무슨 성질? 등식의 성질하고 또 무슨 성질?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을 하게 돼요. 등식의 성질, 부등식의 성질. 알겠어? k 플러스 1인 상황이니까 양변에 무슨 수를 더하면, 알겠어? 또 무슨 수를 빼면, 무슨 수를 곱하면, 뭐 이렇게. 이해해, 안 해? 알겠죠? 등식의 성질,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n이 k 플러스 1인 상황을 유도해요. 알겠어? K 플러스 상황을 유도해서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뭐 한다? 성립함을 끌어내죠.
이해돼요? 그럼 증명 끝이에요. 알겠죠? 여기 봐봐. 요게 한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n이 k 플러스 1인 상황을 유도하지 않고 n이 k 플러스 1인 상황을 n에다가 k 플러스 1을 대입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다가 그냥 대입해서, 알겠죠? 대입해서 뭘 통해서? 식변형을 통해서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 내용을 니네가 알아야 박스 문제를 풀 때, 알겠어? 빈 곳을 채우기가 편해요. 어려운 문제들은요. 알겠어? 이해하지? 예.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함을 보인다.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하냐? 되지? 예. 자, 봐봐. 그런데 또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이거죠. 이렇게 나누자. 등식의 경우는 식의 정리를 하게 되면 n이 k 플러스 1인 상황이 정확히 나와요. 정확히 나와요. 정확히. 여기다가 k 플러스 1 대입한 상황으로 정확히 바뀌어요. 그냥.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양변에 뭔가를 했어. 그리고 그 식을 정리를 하면 k 플러스 1인 상황이 그대로 나오는데, 부등식의 경우는 정확히 안 나와요. 정확히 안 나와요. 그래서 어떻게 나오냐면 부등식의 경우에, 이거 봐봐. 여기다 쓰자, 여기다. 부등식의 경우는 n이 k 플러스 1인 상황을 유도를 하게 되면 a가 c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고, 여기에 k 플러스 1인 상황을 넣어보면 a가 b보다 크다가 나와요. 그러니까 내가 k 플러스 1인 상황이 이 상황인데 유도를 해보면 이 상황이 나와요. 알겠어? 등식은 유도를 해보면 이게 똑같이 나와. 그냥 a는 b가 여기서. 알겠어? 식 정리를 하면. 근데 부등식은 똑같이 안 나와 항상. 여기 내가 원하는 건 이건데 여기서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하게 되면 a가 c보다 크다밖에 안 나와. 항상 그래 얘는. 그럼 그럴 때 어떻게 하는 거야? 부등식의 경우는 c에서 b를 빼서 양수임을 보이는 과정이 들어가 있어요. 알겠어? C에서 B를 빼. 이거 뭐야? 요 새끼랑 요 새끼의 차를 통해서 이게 양수야? 그러면 C가 B보다 크게 되죠. 그러니 A가 C보다 크고 C가 B보다 크니까 여기서 A가 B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야.
부등식은 항상 이래요. 문제 풀어봤기 때문에 지금 선생님 하는 말이 어느 정도 와 닿지 지금? 이해해요? 이해해? 어? 알겠죠? 그래서 박스 문제들은 이 내용을 좀 이해하고 계셔야 박스 문제를 푸는데 좀 더 편리할 거고, 그 다음에는 또 뭐 하는 거야? 위, 아래. 등호이지, 등호. 등호를 가지고 박스만 풀 수도 있어요. 이해하죠? 근데 이것도 알긴 알아야 돼. 알겠지? 이거 가지고 박스를 풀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랑 위, 아래 등호를 보고 박스를 풀어나가는 거야. 알겠지? 됐죠? 끄세요.